월출산 국립공원에 왔습니다. 현재 시각 5시 30분이고요. 주차장에서 입구까지는 한 10분 정도 쭉 올라가면 됩니다. 지금 야영장입니다. 탐방로에서 약 5분 정도 올라오면은 이정표가 나옵니다. 천왕산 바로 여기에요. 왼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멋집니다, 여기도. 지사장님. 스님한테 미안하네. 천왕새 앞을 지나갑니다. 가파른 돌계단길이 이어집니다. 여명이 밝아옵니다. 구름다리에 올라가면은 볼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네요. 별도 떠 있고 오늘 날씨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올라가서 볼 수 있으면 저런만. 먼저 오신 승객이 계시네. 월출산 구름다리에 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20분입니다. 와, 좋다. 와, 너무 좋습니다. 저 이쪽으로 올라가야겠네. 일출을 보려면은 이제 랜턴도 꺼야겠고 잠깐 쉬었다가 아, 소리가 나네. <clears throat> 암벽 감상하라고 벤치도 있습니다. 와, 여기서부터는 계단이 급경사예요. 거의 뭐 사다리예요.
저쪽에 바람폭포 물소리 들리죠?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출을 보려고 일찍 왔는데 빨리 올라가 봐야겠네. 계단이 아주 급 계단입니다. 계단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 여기서 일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름바다 아주 환상적이다. 참 멋집니다. 판타스틱해요. 근데 계단이 아주 악질입니다. 네 발로 올라갈 것 같아. 죽인다. 코가 닿겠네. 여기서 일출을 봐야겠네. 이쪽으로 넘어가면 못 볼 것 같아. 와, 햇볕이 드니까 바위가 멋지게 보입니다. <clears throat> 멋진 일출은 못 볼 것 같아요. 구름이 밑에 깔려 있어요.
바다네, 바다. 푸른 바다예요. 지금 현재 시간 6시 30분. 잠시 후에 일출 시간인데 멋지게 볼 수 있으면 좋겠네. 아, 구름이 아주, 운무가 아주 환상적입니다. 바다의 섬들 보세요. 섬들이 아주 무지막지하게 있습니다. 아, 여기 구름다리고요. 저쪽에 바람폭포. 전에 왔을 땐 물이 쫄쫄쫄쫄 흘렀는데, 와, 너무 멋집니다. 일출을 봤어요. 드디어. 우와, 오늘 추석인데 애들이 어제 다 만나고 오늘 하루가 시간이 비길래 월출산에 왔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즐겁게 보내시고 앞으로도 행복한 나날 되세요.
와, 이렇게 환상적으로 보기는 처음이네요. 저번에 덕유산에서 잠깐 봤는데 그때는 구름이 너무, 아무튼 구름이 아니라 안개가 너무 심해가지고 오늘 정말 멋진 풍경을 봅니다. 나에게도 이런 날이 <laughs> 있습니다. 와, 이제 해가 뜨면은 여기 안개가 사라지겠죠. 와, 이 운무 색깔 좀 보세요. 아주 색깔이 햇볕에 물들어 가지고 너무 예쁩니다. 와, 멋지네. 아, 색깔이 환상적입니다. 구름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아, 운무 색깔도 예쁘고, 아, 운무가 더 예쁜 것 같아. 아, 눈을 못 떼겠네. 오늘 날씨도 선선하고 너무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일출을 보게 해주고 이런 좋은 풍경을 주셔가지고 오늘 멋진 일출 환경을 감상했습니다.
이게 구름다리고요. 저쪽에서 천왕사 쪽에서 1km 올라왔습니다. 저쪽 주차장부터는 1.5km 될까? 1.5km, 약 1시간에 걸쳐서 올라왔습니다. 섬들이에요, 다. <laughs> 섬들이 많죠? 안 그래도 이쪽으로 가면은 강진 쪽이에요. 강진, 저쪽에 장흥. 모두 흩어지고 있고, 아, 섬들이 아주 모두가 섬이네요. 아, 멋집니다. 공사를 할 건지 데크들을 많이 가져놨어요, 곳곳에. 아주 멋진 풍경입니다. 여기도 아주 경치가 끝내주죠.
사자바위. 이제 해가 한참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멋지네요. 아직도 운무는 조금 남아있고, 천왕봉 한 600m 지점 거의 다 와갑니다. 저쪽에 보이는 곳이 구정봉, 저쪽 큰 바위 얼굴, 구정봉, 큰 바위 얼굴, 이쪽이 천왕봉입니다. 이게 천왕봉이 멋지습니다. 저쪽 올라가는 사다리 보이시죠? 아주 급경사로 올라갑니다. 어디나 등산은 힘들죠? 천왕봉도 쉽지는 않습니다. 여기가 해발 808m인데, 저쪽 탐방로 입구 쪽이 해발 한 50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750m 정도를 급경사로 올라와야 하니까 굉장히 힘듭니다. 천왕봉이 예쁘게 빛나네요. 이렇게 산에 다닐 수 있다는 것만 해도 행운합니다. 감사히 생각하고 즐겁게 산행하겠습니다. 통천문에 왔습니다. 굉장히 좁아요. 어우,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아, 시원하다. 천왕봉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정확히 8시. 와, 진짜 다 오랜만에 왔네. 와. 천왕봉 해발 809m. 높진 않은데, 아, 비경입니다. 아무튼 월출산 좋아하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여기는 단풍은 아예 뭐 기척이 없습니다.
아니, 그럼 일로 와.
자, 정상적인 경치입니다. 백랑거산.
어디 가니? 응? 열심히 어디가? 구정봉 쪽으로 지금 천왕봉에서 내려와서 한 600m 내려왔습니다. 이 낭군바위라는데 <laughs> 상상에 맡기겠고요. 이 낭군바위하고 저기 베틀굴에 있는 거하고 음양의 조화가 맞는다네. 구정봉에 왔어요. 여기가 구정봉이고 이쪽으로 보갑사, 이쪽으로 밑으로 내려가면 마애여래좌상. 방금 저쪽 구정봉에서 이등산 타고 지금 내려와서 여기 올라왔습니다. 지금 가야 할 능선은 이쪽입니다. 천왕봉입니다. 돼지바위에 다시 왔습니다. 근데 돼지는 돼지인데 심술궂은, 심술맞은 돼지 같아. 응? 아주 말 더럽게 안 듣는 심술맞은 돼지. 아, 마지막 힘 한번 쓰면 올라갑니다. 구절초가 굉장히 입이 크네요. 왕구절초인가? 아, 이제 저기만 올라가면 됩니다. 마지막.
예, 감사합니다. 대충 한 700, 750m, 700.
천왕봉에 다시 왔습니다. 아, 지금 시간 11시 18분.
사람이 많이 됐었네요. 이건 전혀 없었는데. 6명의 형제들이 오순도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습처럼 보인다 하여 유경재 바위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유경재 바위. 아, 사람이 굉장히 많네. 내려오시면서 차 한잔 하시든지 막걸리 한잔 하시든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파전도 맛있게 해주는 것 같은데 다 단풍 나오네요. 단풍 들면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 산행을 마칩니다.